오늘 졸업하시는 도시대학원 그리고 부동산융합대학원 원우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입학부터 졸업일까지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셨습니까? 졸업은 하셨으나 앞으로 할 일이 더 많이 남아있죠. 오늘 팔월 십육일의 꽃이 무엇인지 아세요? 네. 네이버에 물어보았더니 타마린드라고 답해 주더군요. 그 꽃말은 사치, 낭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졸업일까지 물심양면으로 애써주신 가족, 특히 결혼하신 분들은 아내나 남편분들에게 그 공을 돌리시고 사치스러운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만큼은 가족을 위해서 또 배우자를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사치스러워도 좋습니다. 타마린드 열매는 콩처럼 생긴 견과류인데 비타민 비 함량이 과실 중에서 최고이고 맛도 좋아서 세계 음식재료 백 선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오늘 졸업하시는 여러분 모두 때로는 사치를 즐길 줄 아시면서 타마린드 열매처럼 사회의 빛과 소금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졸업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도시대학원 석사, 박사 학위 수여자 여러분, 그리고 부융원의 석사학위 어, 수, 수여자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 졸업 후에 그 생업에 종사 다시 돌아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새로운 일을 찾아서 움직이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나도 이제 이번 학기가 정년이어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되는데, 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여러분들이나 저도 모두 함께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하기를 바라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지난 대학원에서 여러분들이 경험했고 교육받았던 여러 가지 것들이 여러분들의 앞날의 성장에 큰 기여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의 현재 졸업은 여러분들의 노력과 그리고 가족분들의 도움이 없었으면 이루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거 명심하시고 앞으로 졸업하시고 나서도 가족분들하고 그래 도움을 잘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사회는 그렇게 녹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사회에 나가서 어, 크게 어, 발전할 수 있는 바탕이 저희 대학원에서 어, 쌓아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어, 잘 견디시고 그리고 발전하는 어, 한양대학교 동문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어, 한양대학교 도시대학원 그리고 부동산융합대학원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 지난 시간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겠지만 어, 충실히 어, 학업을 수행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 졸업이 여러분들한테 자양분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서 날아갈 수 있는 중요한 어떤 토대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니노 어, 졸업 축하하고 처음으로 만난 외국인 학생인데 그동안 나하고 같이 열심히 공부해 줘서 고맙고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어, 한양대학교 도시대학원 그리고 부동산융합대학원 졸업생 여러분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도시대학원 및 부동산 융합대학원 졸업생 여러분. 이번 학기를 마지막으로 대학원 과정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석사 및 박사학위를 취득하신 여러분께 진심 어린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지난 학위 과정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 학위 과정은 단순히 학습하고 연구하는 시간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교수님들 그리고 학우, 선후배들과 교류하고 어, 공감하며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를 넓히는 시간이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졸업은 마무리가 아니라 취업 혹은 진학을 향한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시작에 많은 행운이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학위 취득을 축하드리며 자랑스러운 한양의 동문으로서 계속 성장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저희 도시대학원, 그다음에 부동산 융합대학원 졸업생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이번 근본에 이제 사실 졸업을 위해서 많은 고생들을 하셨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매년 레파토리가 똑같아요. 어, 논문 쓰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었고, 그 다음에 이제 논문 committee 멤버분들, 그 다음에 지도 교수님들께 혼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근데 이제 단언컨대 여러분들이 이제 사회에 나와서 또는 부융원 분들은 많은 부분 사회에 계시죠. 어, 이만큼 힘든 일은 좀 드물어요. 그 말은 뭐냐면 굉장히 힘든 일 이번에 잘 극복해 내셨기 때문에 어, 사회에 나와서도 여러분들 도시대학원 여러분들, 그 다음에 부동산 융합대학원 한 발자국 더 도약하시려고 노력하시는 분들 모두 다 성공리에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어, 다시 한번 이천이십사 년 이번 졸업하시는 학위를 수여하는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 또 종종 학교 놀러 오십시오. 예, 자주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번에 졸업을 하게 되신 도시대학원 그리고 부동산 융합대학원 졸업생 여러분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학교 다닐 때는 언제 졸업하나, 또 빨리 졸업을 해야겠다 하는 생각에 마음이 또 급하고 어, 긴장됐을 수도 있지만 이제 또 막상 졸업을 하고 나서 사회에 나가면 또 새로운 경험치 못했던 어려움들을 마주하시게 될 겁니다. 그럴 때마다 학교에서 배웠던 것들, 또 원우들과 공부하면서 나눴던 것들, 또 본인이 스스로 찾아서 공부하던 것들, 그런 것들이 문제 해결하는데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와 기후변화로 인해서 많은 것들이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 어, 새로운 어려움들도 많이 나타나고 발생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도시 문제에 대해서 그런 문제들을 잘 해결할 수 있는 전문가로서 앞으로도 계속 성장해 나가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오늘 졸업하는 도시대학원과 부동산융합대학원 학생들 모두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긴 시간 동안 자신의 꿈을 위해서 지식을 쌓고 소양을 가꾸면서 성장해 나가느라고 그동안 노고가 많았습니다. 연구실에서 밤을 새고 방학도 없이 열심히 연구하고 공부하는 학생들도 있었고, 업무와 학업을 병행하느라 지각하지 않으려고 숨을 헐떡이며 뛰어와서 수업에 임하는 학생들도 있었는데요. 그 과정이 힘겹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었을 텐데 끝까지 완주해서 오늘 학위를 취득하게 된 그 노고에 큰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오랜 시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가족분들이 자랑스러운 내 아들과 딸, 남편과 아내, 엄마, 아빠의 모습을 보면서 자랑스럽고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실 겁니다. 오늘 가족분들 앞에서 자랑스러운 내 모습을 마음껏 뽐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지나왔던 그 과정 하나하나가 추억이 되면서 내 삶의 뿌리가 되어 더 멋진 미래를 만들어 갈 수 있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입학했을 때 한 가지 이상의 꿈과 목표가 분명히 있었을 텐데요. 오늘의 졸업식은 그 꿈과 목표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졸업 후에도 자신의 꿈을 잃어버리지 마시고 오늘 가족분들 앞에서 보여주셨던 자랑스러운 내 모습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는 자신이 원하고 자신이 있어야 하는 곳에서 잘 나아갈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더 멋진 미래를 만들어 가시고 더 훌륭한 한양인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건강하시고 내 삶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드립니다.